자, 오늘 배울 기술은 늑대몰이 기술입니다. 자, 늑대처럼 이렇게 한 바퀴 몰 겁니다. 몰고 왔다 갔다 하는 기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로 일로 일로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하나 둘. 하나 둘. 하나 둘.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. 덤벼 아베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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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다요 빡 이런 식으로 돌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런 식으로. 아, 어지럽다. 아, 어지럽다. 자, 이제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반대로 여기로 갔다가 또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여기로 갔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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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갔다가 여기로 갔다가 여기서 여기로 여기 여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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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일로 일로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자, 오늘 배울 기술은 늑대 사냥입니다. 한 바퀴를 돌면서 뱅글뱅글 돌면서 사냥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동과 동시에 다리를 꼬아주면서 사냥을 하는 기술입니다.